서울에 거주 중인 칠십구 년생 다방면에 재능이 있는 소녀 감성의 교직원 미혼 여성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분은 칠십구 년생 미혼 여성이고요. 명문대 대학원을 졸업했습니다. 현재 대학교 교직원으로 일하고 있고요. 이녀 중 첫째, 키는 백육십오 센티미터, 종교는 기독교입니다.
네, 서울에 있는 대학교에서 교직원으로 재직 중인 분입니다. 학기 중에 여유가 될 때는 석사 전공을 살려 외국인 학생들에게 한국어 수업을 하고 있고요. 대학에서 영문학, 대학원에서는 한국어 교육을 전공했습니다. 어학 관련으로 굉장히 박학다식하고요. 현재도 끊임없이 커리어를 높이기 위해 노력하고 공부하는 분입니다. 쉬는 날에는 다양한 분야의 독서를 즐기고요. 남성분도 지식에 관심이 많고 배우고자 노력하는 분을 만나고 싶다고 합니다. 또 다른 취미는 피아노 연주와 여행, 브런치 만들기도 좋아하고요. 좋은 사람들과 맛있는 음식 먹으며 이야기 나누는 시간도 좋아한다고 합니다. 결혼을 하면 요리를 좀 더 배워보고 싶다고 하는데요. 좋은 사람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취미 생활을 즐기는 것이 인생의 가장 큰 행복인 것 같다며 웃, 웃었습니다. 웃으셨습니다. 그만큼 가정적이고 열정적이고 또 사랑이 넘치는 분이시고요. 가정을 이룬다면 분명 최선을 다할 그런 분입니다. 필라테스, 클라이밍, 러닝, 웨이트 등 운동을 통해 건강도 잘 챙기고 있는 분이고요. 이렇게 소개를 하고 보니 이분이야말로 요즘 흔히 말하는 여러 가지를 다 두른, 두루두루 갖춘 육각형 여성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재능도 관심사도 많아서 정말 다양한 활동을 하고 계시면서 또 부지런하게 생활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요. 뭔가 이분은 치열하다라는 것보다 열정적이다라는 단어가 잘 어울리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하고 싶은 운동, 취미 즐기고 또 전공을 살려서 재능 기부도 하고 계시는 여성분입니다.
네, 그래서 이분을 소개한 저희 정수연 매니저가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육각형 여성이다. 이분이 이렇게 소개했는데 이 의미가요. 지성, 재능, 인성, 직업 두루 잘 갖춘 여성이다 라는 걸 의미합니다.
네, 그리고 사십 대 중반이신데 이렇게 소녀 감성을 갖고 계시다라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뭔가 순수하면서도 귀여운 면도 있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결혼하시면 남편분의 사랑을 아주 많이 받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이분이 원하는 이성은 어떤 분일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나이는 다섯 살 연상까지, 좋은 분이면 나이차가 많이 나도 만나보겠다라고 하시고요. 기독교 선호하시고요. 불교는 비선호하신다라고 합니다. 대졸 이상인 분, 안정적인 직업을 가진 분을 찾고 있습니다. 네, 대학교 교직원도 굉장히 안정된 직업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두 분이 안정적으로 일하시면 조금 더 편안하고 또 여유로운 그런 결혼 생활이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이분이요. 뭐 다섯 살 정도 차이를 선호하긴 하지만 뭐 여러 가지 조건을 잘 갖춘 분이라고 하면 더 나이 차이가 나도 괜찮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음.
나이 차이가 많아도 만남이 가능하니까요. 결혼 준비가 좀 잘 되어 있는 남성분들, 이제 피부가 빛나고 순수한 마음을 가진 소녀 같은 여성을 만나고 싶으시다면 저희 정수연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